북한이 대놓고 베낀 게임 top five가 궁금하기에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우리 정원이는 배에 지방 끼는 것도 전문이지만 어, 베끼는 것도 전문이란 말이야. 요번에는 핸드폰 게임들을 베꼈는데 먼저 라 말이야.
고무총 쏘기
다들 알겠지만 어, 앵그리버드를 베낀 거라 말이야. 게임 첫 화면을 보니 너놈의 새끼들은 숨길 생각도 없는 것 같단 말이야. 혹시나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면은 역시나 똑같단 말이야. 한때 대한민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토킹 진저는 가 돼버렸고, 전세계에서 플레이하는 테트리스는 가 돼버렸단 말이야.
말하는 곱슬이 탑쌓기
다른 나라 게임은 뭐 훔친 거 없나 봤더니 일본의 소닉 점프를 으로 이름만 바꿔가지고 출시했단 말이야.
고속 조약
참고로 북한에서는 도약을 조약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삼촌이 개인적으로 가장 웃겼던 거는 내비게이션을 라고 부르는 거였단 말이야.
길동무
출발지와 목적지만 입력하면은 노선을 알려준다는데 정육점 검색하면은 우리 정은이네 나오는 거 아니냐 말이야. 아니 그냥 그대로 베껴가지고 이름만 한국식으로 바꿔서 출시하는 게 레알 킹받는다 말이야. 수령동지, 전세계 앞에 우리 조선의 자랑스러운 프로그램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야, 야 바로 뉴스 들어봐.
이름하여 전설들의 판.
야, 저거 리그 오브 레전드잖아.
너 고무관.
저건 유튜브잖아.
째까.
야, 째깍은 뭐야? 틱톡입니다.